전주 안디옥교회 쉴만한 문가에 와 있습니다. 저는 지금 안디옥교회 남전도회 총연합회 회장이신 우리 조은식 집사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지금 연말 연시를 이제 맞이해서 12월 1일이니까 연말 연시입니다. 이제 지금 안디옥교회 남전도 연합회에서 나눔 행사를 해요.
예,
사장님. 어떤 행사를 하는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예,
예, 네.
예. 저희가 지금 사랑 나눔 행사라고 하는데요.
예. 사랑 나눔 행사. 예, 예,
그 행사의 모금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예, 예,
하는 계기는 지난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예, 예,
소외된 이웃들, 이런 분들이 더욱더 힘들어하는 과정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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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수님의 섬김의 정신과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하라는 말씀에 따라서 실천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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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지금 올해 이제 5년차 맞이하고 있고요.
5년째. 예, 5년째. 예,
그 분야를 보면은 이제 사랑의 연탄 나눔, 또
예, 예, 예,
어려운 이웃들에게 선물 꾸러미를 전달하는 거, 그다음에 수원역에서 노숙하는 노숙인들에게 케밥을 후원하는 디아코니아 단체가 있어요.
예, 예, 예. 케밥. 예. 아, 예.
그 단체에 후원을 하는 거죠.
후원을.
예, 그 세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아, 예. 그 연탄 나눔은 지금 3,000장이죠?
예.
그러면 주로 어떻게 배분을 하시는 건지.
연탄 나눔은 이제 전주시의 연탄은행이라는 그 시민단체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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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곳도 이제 목사님이 운영을 하시는데 그곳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일정한 연탄 그 금액을 후원을 하고요.
네, 예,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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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실질적으로 현장에 나가서 하루 연탄을 배달하는 그러한 사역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그리고 지금 선물 꾸러미가 120개인데, 이 선물은 어떻게 또 배분을 하는지.
예. 선물꾸러미 같은 경우는 이제 각 교구에 어려운 이웃들, 예, 교구장들이 추천을 하고 어려운 이웃들, 또 장애우들,
예. 아, 명단을 받아서, 아, 예. 아, 장애인들, 예.
또 외국인들이 또 여기 와서 좀 어렵게 공부도 하고 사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그분들한테도 보내드리고, 이탈 주민이라 해서 세터 주민 비슷하게 어려운 부분들을 그분들을 예, 예, 그렇죠.
아, 다문화 가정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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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주로 소외계층들을 선물을 전하네요.
예.
지금 집사님이 안디옥 교회는 언제부터 출석을 하셨는지.
출석은 오래됐죠. 이제 한 30년 넘게, 예,
아, 그래요? 오래됐구나. 굉장히 오래되셨네요.
예, 92년도인가 등록했습니다.
굉장히 오래되셨구나.
그러면은 집사님이 그때부터 출석하시고
예.
내가 만난 예수님 좀 소개해 주세요. <laughs> 우리 집사님이 만난 예수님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사실은 이제 신앙생활을 이렇게 오래 했지만, 예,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이렇게 산지는 예, 그리 오래는 안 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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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직장 생활하면서 이렇게 좀 세상에 많이 휩쓸려 살다가 또 한쪽은 또 교회 다니면서 그런 생활도 많이 했고, 그러다가 이제 정년퇴직을 하고 나서 더욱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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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시청에 근무하셨나요? 시청.
아니요, 저는 이제 현대자동차 근무했습니다.
아, 현대자동차에 계셨구나.
예, 하고 나서 더욱더 이제 봉사직에 많이 사역을 감당하게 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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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이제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하고 후하고 좀 달라지잖아요.
예, 예, 예,
저도 그러더라고요. 저도 일단은, 이기적인 게 이타적으로.
예, 예,
나만 알던 사람이 남을 위하고, 그리고 일단은 전도를 하게 되더라고요.
예, 예,
저는 저 변화는 그렇게 되더라고요.
예, 예.
집사님은 어떻게 변화가 이루어졌는지. 예.
이제 날마다 이제 부족한 부분이 항상 부족한 부분이 너무 많아서 날마다 새벽마다 이렇게 이제 말씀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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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예.
그 말씀 묵상 가운데 예, 하나님이 주신 말씀 붙잡고
예. 예.
그 말씀에 새 힘을 얻어 살려고 날마다 눈물로 기도하고 살아가고 있고요.
예. 예. 예.
이제 교회나 이런 모든 사회에서 이렇게 생활할 때마다 또 예수님의 그런 성품을 드러내는 삶을 살고자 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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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남성교회 총연합 회장님 하시고, 또 맡은 부서는, 지금 섬기고 있는 부서는 또 뭐 어디 어디 있나요?
안내팀에서
안내팀? 주차? 주차?
아니요, 예, 교회 2부 안내팀에선 10년 넘게 이렇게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냥 교회 안에서 안내팀. 10년 넘게? 네, 오래되셨구나.
예, 또 뭐,
그, 아내 되신 권사님이 장로로 피택되셨다면서요?
네.
네, 한 말씀 해주세요. <laughs>
예, 우리 집사람은 이제 저하고 만나서, 저는 원래 모태신앙이지만, 예, 집사람은 저를 만났을 때 이제 교회 한 걸음 한 걸음 다니기 시작했었어요.
예. 아, 그래요? 예. 아, 바뀌어져 버렸네?
그래서 예, 우리 어머니가 세례를 받고 와야만 결혼을 할 수 있다.
<laughs> 예. 아,
이런 이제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때부터 세례를 받고 예, 안디옥 교회 이제 첫 등록을 한 거예요.
예. 예. 아, 30년 전에.
결혼을 하고. 예, 그래서 어, 집사람은 그 교회 신앙생활을 아주 기초부터 신앙교육, 교회에서 하는 신앙교육은 하나도 안 빼놓고 다 받고 배우고 또 뭐 구역장, 교구장 뭐 이런 과정들 싹 거치고 여러 가지 교회 사역을 감당하면서 이렇게 쭉 해왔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예. 아, 아, 다 받으셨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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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랬구나. 강은숙 피택 장로 되셨다고요.
예. 예.
내년 3월에 임직.
예, 예.
예, 축하드리고요.
예.
끝으로 집사님도 이제 임직 받으셔야 하잖아요. 장로 임직.
저는 이제 <laughs> 나이가 이제 우리는 제한이 있어서 예.
아, 나이가 오버돼 버렸어요? 아, 오버돼 버렸구나.
예. 안수 집사로 이제 더욱더 충실하게 <laughs> 충성을 다 해야죠.
아, 가셔야, 아, 그러죠. 예.
예.
이제 교회가 저쪽 전주대 쪽으로 이제 새성전 건축 내년에 하나요?
아직 이제 건축 심의가 아직 안 나서 아직 건축을 못 하고 있습니다.
아, 아직 안 나왔구나. 안 나왔구나. 아, 그래요.
예.
여하튼 또 교회가 건축이 되고 또 이제 새로운 또 비전이 또 안디옥 교회만의 또 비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집사님 생각은 어떠세요? 이제 아, 나는 우리가 새성전을 건축하면은 또 이렇게 또 섬겨가야 되겠다. 그런 뭐 다짐이라든지, 예. 혹 있으시면. 예.
우리 교회가 새성전을 건축하자는 것은 예, 다음 세대를 위한 그러한 새성전 건축을 모토로 삼고 새성전을 건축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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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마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시고 하신 것이 세세무궁토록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의미에서 새성전의 건축의 사역을 사명을 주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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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저희들도 물론 현 세대에서 이렇게 열심히 하지만 다음 세대 또 그 후세대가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러한 장소, 그러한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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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예.
오늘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